오늘은 이 작업을 하고 있습니다. 이게 뭐냐면요, 우리가 한 5년 동안 버섯을 키워 먹었던 그 참나무 거든요. 근데 다 삭아 가지고 이제 아주 적이 됐어요. 곰삭하게 삭았거든요. 그래서 이거를 이제 밭에다가 깔아 주려고 싣고 와서 이렇게 엔진톱으로 잘랐습니다. 토막토막 잘라 가지고 이렇게 깨 가지고 이제 밭에다 이렇게 흙이랑 섞어 줄 겁니다. 그런데 이게 잘 안 깨지네요. 그런데 물을 푹 호스로 뿌려줬더니 어느 정도는 깨집니다. 너무 가실락하게 말라 가지고 허민이 잘 안 깨집니다. 이렇게 아까 막 물 줬거든요. 물 주니까는 이거 좀 많이 많이 깨졌다. 이렇게 해가지고 이제 아이 말벌들이 너무 많아가지고 말벌들 피해 댕기다가 뭔 일을 못하고다. 말벌들이 얼마나 많은지. 콩 껍데기 이렇게 물을 주니까 이렇게 비실비실 다 그냥 바싹 말아놨을 때는 안 깨지더라고요. 이게 봅시다. 굼벵이도 엄청 많이 나왔거든요. 완전 나 엄지손가락만큼 굵은 거 그게 한 50개 나왔습니다. 근데 처음에 닭들도 잘 먹더니 한 세 번째 줄 때는 잘 안 먹더라고요. 닭들도. 굼벵이. 그래서 굼벵이 굉장히 큰 거 나왔어요. 이렇게 해서 물을 줘야만이 여기가 이렇게 잘라지더라고요. 이렇게 헤라로 팍팍 이렇게 잘라지면 이렇게 잘 쪼개집니다. 물 안 주니까 안 돼요. 그래서 이렇게 안 쪼개지는 거 가운데 건 안 쪼개지거든요. 아직 덜 삭았나 봐요. 이런 것은 이제 난로 속에 넣어 갖고 한번 태워 가지고 재를 여기다 하든지 뭐 이런 방향으로 해야 되겠습니다. 이거 완전 잘 물을 젖은 물을 하여튼 물이 아무데라도 잘 저기 돼야 되나 봐요. 아직 덜 실어 왔는데 요거를 다 깬 다음에 다 처리한 다음에 또 실어다가 한 번 더 해야 되겠습니다. 여기 이제 여기 이렇게 섞어주면은, 근데 굼벵이가 이 속에 들어있을 것만 같아요. 그래서 굼벵이 약을 좀 쳐줘야 될랑나. 여기에 지금 그 뭐를 심을 거거든요. 이게 이렇게 무랑 뭐랑 싹 뽑으면 호밀, 여기다 호밀을 심을 거예요. 호밀을 심어서 이제 좀 땅을 숨을 잘 쉬게끔, 예, 이렇게 해서 만들어 주려고. 이게 좀 약간 버리기 아깝잖아요, 이것도. 그래서 지금 여기다 갖다 놓고 깨고 있습니다. 뭐 이게 좋을 건지 안 좋을 건지 저는 모르겠어요. 그냥 하고 있으니까는 <laughs> 좋으리라 생각하면서 해봅니다. 이렇게 굼벵이가 진짜 너무 큰 거 왔는데, 자, 이렇게 해서 다 깬 다음에 이렇게 물만 묻히면 좀 잘 깨져요. 가운데 거는 안 깨지더라도 옆에 거는. 그래서 지금 오늘은 이제 이거 하고 좀 이따 또 물 주고, 밤에도 물 줘놓고 안 되면 내일 아침에 하고. 지금은 너무 말벌들이 많이 다녀요. 그래서 무서워 가지고 호스로 물을 뿌리면 조금 갔다가 이제 또 오는 거예요. 좀 있다가 또 오고, 쫓아내면 또 오고, 갔다가 또 오고, 금방금방 옵니다. 아유, 자, 여기까지만 찍겠습니다.